석우는 도시를 떠나 한적한 교외로 이사를 왔다. 부모님이 물려주신 낡은 단독주택이었지만 조용하고 공기 좋은 곳이라 만족스러웠다. 첫날 밤, 석우는 거실에 짐을 대충 풀어놓고 의자에 앉아 천천히 집안을 둘러보았다. 오래된 가구와 약간의 곰팡이 냄새가 났지만 그럭저럭 지낼 만했다. 그때 어디선가 툭, 툭 하는 소리가 들렸다. 빗방울인가 싶어 창밖을 봤으나 밤하늘은 맑았다. 바람 소린가? 혼잣말을 뱉었지만 뭔가 불길한 기분이 스쳤다. 문득 옆방 문틈 사이로 냉기가 새어 들어오는 듯 느껴졌다. 그러나 처음 와서 피곤했던 석우는 이 집이 좀 오래됐으니 적응하면 괜찮겠지라고 생각하고 휴대폰 플래시로 간단히 둘러만 보고 잠자리에 들었다. 하지만 잠든 지 얼마 안 돼 계단 아래에서 누군가 조심스레 걸어 다니는 것 같은 발소리가 또렷하게 들려왔다. 석우는 이내 소스라치게 놀라 이불을 끌어안았지만 현관문은 분명히 잠겨 있었고 집안에 다른 사람은 없을 터였다. 혹시 도둑이 든 걸까? 걱정하며 살짝 눈을 떴는데 그 발소리가 잠잠해진 뒤엔 다시 고요만이 감돌았다. 그러나 마음 한켠에는 의심과 불안이 자리 잡았다. 그런데도 다음 날 아침 더욱 기묘한 흔적이 나타나고 만다. 다음 날 아침 석우는 부엌에 들어서다 깜짝 놀랐다. 바닥에 젖은 발자국처럼 보이는 자국들이 길게 이어져 있었던 것이다. 외투를 걸치고 현관문 밖을 살폈지만 어젯밤 비도 오지 않았고 딱히 물이 흘렀을 만한 곳도 없었다. 발자국은 부엌 한가운데서 시작해 마치 방 안쪽으로 이어지듯 희미하게 사라져 있었다. 누군가 들어온 건가? 그렇다기엔 문이 잠겨 있었고 창문들도 모두 닫혀 있었다. 기묘한 점은 발자국이 감촉이 없는 듯 굉장히 희미했다는 것이다. 혹시 밤사이 환영을 본 것은 아닐까 싶어 석우는 걱정을 달래려 집 안을 더 꼼꼼히 살폈다. 집 구조는 1층에 거실, 부엌, 작은 방이 있고 2층에 침실과 서재가 있었다. 그런데 거실 한쪽 벽면에 낡은 잠긴 문이 하나 더 있었다. 부동산에서 말하길 예전 창고로 쓰이던 곳이라 열쇠가 없어 현재는 사용하지 않는다고 했다. 석우는 어제는 못 본 문을 발견하고 괜히 등골이 서늘했다. 발자국이 이 문 쪽으로 이어지는 건 아닐까? 오전 내내 머릿속을 떠나지 않던 불길함에 석우는 고민 끝에 근처 철물점에서 잠긴 문을 열 수 있는 도구를 구해보려 마음먹었다.
하지만 문을 열기 전 더 직접적인 징후가 나타나고 마는데, 그날 저녁 철물점 사장은 문이 오래된 거라면 열쇠를 복제하기 힘들고 조심하다가 자물쇠 자체를 교체하는 게 낫다며 부드러운 금속 공구 몇 개를 건네주었다. 석우는 집에 돌아와 잠긴 문 근처를 살폈다. 문틈으로 바람이 들어오는지 싸늘한 공기가 서렸다. 딸깍거리는 자물쇠를 조심스럽게 만지작거리며 언젠간 열어봐야지 하고 생각만 할 뿐 막상 겁이 났다. 밤이 깊어질수록 마음이 뒤숭숭해진 석우는 2층 침실로 올라가 억지로라도 잠을 청했다. 새벽 2시쯤 되었을까 또다시 툭툭 하는 소리와 함께 계단을 오르내리는 발소리가 들렸다. 이불을 머리끝까지 끌어올렸지만 소리는 한동안 반복됐다가 사라졌다. 이 집에 정말 누군가 있는 걸까? 그러다 마침내 고요해졌나 싶을 때 드르륵 하는 문 여는 소리가 어렴풋이 들렸다. 그 소리는 이상하게도 분명히 잠겨 있어야 할 그 낡은 문 근처에서 났다. 갑자기 땀으로 흥건해진 채 석우는 머릿속이 새하얘졌다. 서늘함이 느껴져 1층으로 내려가 보려 했지만 심장이 미친 듯 뛰며 쉽게 몸이 움직이지 않았다. 그러나 이대로 무작정 두면 더 큰 위험이 닥칠 것만 같았다. 새벽이 지나고 아침이 밝았다. 오전 내내 고민하던 석우는 용기를 내어 그 잠긴 문을 열기로 결심했다. 망치와 일자 드라이버를 들고 자물쇠의 부분을 살펴보았다. 낡고 삭아서 헐겁게 흔들리긴 했지만 한 번에 열리진 않았다. 조심스럽게 힘을 주어 뜯어내려는데 문틈 사이로 불어오는 차가운 공기가 더 세졌다. 몇 분을 씨름 끝에 덜컥하고 자물쇠가 부서지며 문이 열렸다. 그 안은 어둡고 습한 공간이었고 먼지 냄새가 코를 찔렀다. 손전등을 비추며 안으로 들어가 보니 오래된 잡동사니와 썩어 문드러진 상자 등이 있었다. 그중 벽 쪽에 거울이 세워져 있었는데 묘하게 거울 표면이 뿌옇고 금이 간 상태였다. 문득 손전등 불빛에 맞춰 바닥에 스치는 그림자가 보였다. 자신의 그림자가 아닌데 분명 어딘가에 사람 형체 같은 윤곽이 흔들렸다. 석우는 겁에 질려 뒤로 물러났지만 좁은 공간에서 또 다른 그림자가 얼핏 스치고 사라졌다. 누구 있어요? 목이 메어 말도 잘 안 나왔다. 그 순간 구석에 방치된 어떤 기록물이 눈에 들어왔다. 방구석 곰팡이 핀 상자더미 사이에서 석우는 뜻밖의 물건들을 발견했다.
낡은 앨범과 일기장, 그리고 몇 장의 흑백 사진이었다. 앨범에는 예전 이 집에 살았던 것으로 추정되는 가족들의 모습이 있었다. 부모와 어린아이 두 명이 찍힌 사진에는 배경 어딘가 검은 형체가 흐릿하게 보이는 사진도 있었다. 마치 누군가 찍히면 안 될 것이 함께 찍힌 듯했다. 일기장은 곧게 뻗은 필체로 일상이 적혀 있었지만 어느 시점부터 점차 문장이 뒤틀리고 이 집 안에 다른 무언가가 있다라는 내용이 반복되기 시작했다. 마지막 페이지에는 떨리는 필체로 거울에 비친 건 내 모습이 아니었다 라고 남겨져 있었다. 소름이 돋은 석우는 거울을 힐끗 쳐다봤다. 거울 표면의 희미한 얼룩이 서서히 움직이는 것만 같았다. 혹시 이 집에서 과거에 무슨 비극이 있었던 건 아닐까? 이 일기장의 주인은 어떻게 된 걸까? 질문이 꼬리를 물 때 갑자기 뒤쪽에서 또다시 발소리가 들려왔다. 석우는 겁에 질려 방 밖으로 도망치려 하지만 이미 늦어버리고 마는데, 철렁대는 가슴을 애써 진정시키며 석우는 낡은 창고 방 밖으로 몸을 돌렸다. 그러나 방 안쪽 어둠 속에서 축축한 발자국 소리가 또렷이 다가왔다. 손전등을 흔들어 비춰보았지만 그곳에는 아무도 없었다. 그런데 이상하게도 거울에 비친 모습 속에서 어깨 너머로 누구의 형체가 서 있는 게 보였다. 두려움에 가득 찬 석우는 비명을 지르며 뒤로 돌았지만 아무것도 없었다. 그 순간 거울 속 형체가 서서히 앞으로 다가오는 듯한 이질적인 움직임이 보였다. 마치 거울을 경계로 현세와 겹쳐져 있는 또 다른 존재 같았다. 석우는 뒤로 주춤거리며 방문 밖으로 빠져나가려 했지만 낡은 문이 스스로 쾅 닫혀버렸다. 문을 잡아당겨도 열리지 않았고 발소리는 점점 더 가까워졌다. 불이 꺼진 방 안 차가운 손길이 석우의 등 뒤를 스쳐 지나가자 석우는 온몸이 굳어버렸다. 거울 속 형체가 이제는 현실의 공간에 발을 디디려는 듯 거울 표면에 금이 더 크게 갈라지고 있었다. 도와줘. 석우가 간신히 중얼거리는 순간 이 집에 울려 퍼지던 툭툭 소리가 벽을 울렸다. 그리고 어둠 속에서 들려온 낯선 숨소리와 함께 석우의 시야가 새하얗게 번졌다. 다음 날 이른 아침 동네 주민이 이상한 소문을 전했다. 그 집에 새로 이사온 젊은이가 밤사이 사라졌대. 하지만 아무도 정확한 행방을 알 수 없었다. 낡은 문은 다시 굳게 잠겨 있었고 잠겨진 문틈 사이로는 서늘한 공기가 여전히 흘러나오고 있었다.